아무것도 못했어, 나.
뭘?
오디션. 대본 보는데 그냥 아무것도 못했어. 한 글자도 말 못했어.
왜?
몰라. 이상해.
안길래? 샤론 스톤 있잖아.
샤론 스톤?
응. 좀 떨어져 봐라. 말을 해야 하니까. 샤론 스톤이 되게 늦게 성공했잖아.
응.
근데 젊어서 오디션을 굉장히 많이 다녔나 봐. 그때 어느 오디션장에 가면 너무 이쁘다고 가라 그러고, 어느 오디션장 가면 너무 못생겼다고 가라 그랬대. 그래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했었대.
그래서 어떻게 해서 떴대?
몰라. 거기까지만 들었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해서 잘 됐는진 못 들었다, 내가.
아이씨, 뭐야. 이야기에 포인트가 없잖아, 이 여자야.
그게 포인트 같은데. 사람들은 다 그런 때가 있나 보다.
나도 그냥 그런 때라고?
응. 나도 그렇고 너도 그렇고 지나가 봐야 알겠다. 계속 이럴 건지 그런 때인 건지.